할렐루야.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또 저희들과 이렇게 함께 하셔서 오늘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이 예배가 특별히 여러분 찬양한 그 찬양의 가사 그대로 여러분 삶 속에 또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오늘 집을 나서기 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찬양 가사 그대로 이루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36절부터 43절까지 말씀 같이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36절입니다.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요, 제가 지난주 부활절 예배를 드리면서 계속해서 부활절을 이어서 지난주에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어요. 오늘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중에서 누구? 제자들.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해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정말 따르고요, 예수님께 칭찬도 받고요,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에요. 많은 기적도 경험했죠. 놀라운 역사도 체험했죠. 그러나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떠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장사한 지 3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중엔 제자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자기들과 함께 할 것이고 좋은 것을 주실 것이고 영원히 함께 하실 거라고 생각했던 예수님이 떠나고 나서는 좌절과 절망이 왔어요. 어떻게 보면 믿었던 사람이, 나와 늘 함께 해줄 거라고 했던 사람이, 나를 늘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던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예요.
여러분, 죽음은요, 모든 것의 끝이라고 생각을 해요. 세상 사람들은요, 죽음은 그냥 끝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죽으면 끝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때로는 사람들이 자기 소중한 목숨도 버리기도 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다시 태어나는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또 한편엔 요한계시록에서는 잠을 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맨날 잠 자죠? 잠 잘 때 어떻게 자요? 편하게 자요. 왜요? 내일 아침에 일어날 수 있으니까. 만약에 내일 아침에 일어날 수 없다면 여러분 잠 잘 것 같아요? 아니요, 잠 안 자요. 끝까지 눈 이렇게 치켜뜨고 지키고 지킬 거예요. 잠 안 잘 거예요. 근데 잠을 자면 피곤도 풀리고요. 잠을 자면요, 새로운 생각을 가질 수 있고요. 피곤이 풀리면 마음도 새로워져요. 목사님은 막 지치고 피곤할 때 잠을 자요. 그래서 목사님 요즘에 되게 피곤할 때 집에 와서 일찍 자요. 그래서 새나라의 새 어린이처럼 한 9시 반, 10시면 잠이 들어요. 근데 막 피곤하고 지치고 마음의 여유도 없다가 잠을 깊이 자고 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새로운 에너지도 생기고 힘도 생겨요. 그래서 저는 잠을 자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잠잘 때 깊은 잠을 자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에는 그런 말도 있어요. 하나님이 사랑해서 잠자시는 은혜를 주신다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잠잘 수 있는 은혜예요. 잠을 깊이 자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 서정원에 있는 식구들 모두에게도 그 은혜를 주시길 원해요. 잠잘 때 깊은 잠을 자는 거. 근데 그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건 뭐 때문이라고요? 내일 아침에 일어날 수 있다는, 내일 아침에 눈을 뜬다는 소망과 믿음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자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마찬가지. 예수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이 어떻게 갈 것이고 어떤 길을 갈 것이고 내가 어떻게 할 것이라는 걸 많이 알려주셨어요. 그럼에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기 계신 선생님들과 원장님, 이사장님, 요즘 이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은 인도해 주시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요즘 우리 세상이 코로나로 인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또는 교회 다닌다는 것을, 목사라는 것을, 성도라는 것을 만방에 나타나지 못하고 움츠려 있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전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머릿속에서는 하나님의 계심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막상 우리는 두려움에 떨고 있고, 때로는 우리는 공포감에 떠들고 있고, 우리는 주저있지 않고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과 저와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을 통하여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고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고 내가 너를 인도할 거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 약속이 여러분과 저와 우리 모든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 나타나십니다. 좌절과 절망과 고통과 실망과 아픔 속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주님은 다시 만나 주십니다. 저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첫사랑의 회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첫사랑, 주님이 주신 사명, 주님이 주신 나의 앞길을 인도하는 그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한국교회와 우리 서정원의 식구들과 이사장님과 원장님, 우리 믿음의 선생님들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어떤 축복을 받았을까요? 이건 제자들이 노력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다시 한번 찾아와 주신 예수님, 다시 한번 절망과 좌절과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와 주신 예수님, 전 그 예수님이 오늘 서정원에 이곳에 임재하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은 어떤 축복을 제자들에게 주었을까요? 첫 번째는 두려움과 좌절감이 사라지는 축복입니다. 뭐가 사라져요? 두려움과 좌절감이 사라지는 축복. 저는 한국교회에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실 축복이 하나 있다면 바로 이 축복일 것입니다. 두려움과 좌절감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 사라지는 축복, 두려움과 좌절감이 사라지고 오늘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만나자마자 첫 번째 한 것이 뭐였냐면 바로 36절에 복이, 평강의 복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는데 그 복 중에 하나의 무슨 복이 원하기를 원한다? 평강의 복이 있기를 원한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만나서 제자들에게 한탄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 나 왜 배반했어? 너희들 왜 나 따랐어? 너희들 왜 이렇게 못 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들에게 좌절과 절망의 아픔과 고통 속에 있는 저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평안의 복을 주신 것입니다.
평안의 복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도 이 평안의 복을, 평강의 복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줄 수도 없는 평안을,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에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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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아멘. 세상이 줄 수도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그 평안을 하나님이 오늘 다시 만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두려움과 좌절과 절망에 떨고 있는 이 한국교회에, 또한 이 나라의 이민족 위에, 우리 서정원 식구들 위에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이 평안할 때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마음이 평안할 때 아픈 사람도 볼 수 있고, 두려움에 있는 사람도 볼 수 있고, 외롭고 좌절에 있는 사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원장님을 비롯하여 이사장님과 우리 직원들 모두에게 가정에 평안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어떤 축복을 주셨을까요? 의심을 없애주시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뭘 없애주세요? 의심을 없애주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쭉 보면 너희가 보고 믿냐 믿지 못하느냐, 너희가 나를 보고 만져보고 그리고 너희들이 체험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 말씀 오늘 그대로 보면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 그대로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36절에는 친히 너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했고요. 37절과 8절에는 뭐라 그래요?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으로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의심하느냐? 내가 너와 함께 해줬고, 내가 너와 여태까지 이렇게 도와줬고, 내가 여태까지 이렇게 보여줬는데 너희들이 왜 이렇게 의심하니? 그러면서 주님은 책망하신 것이 아니라, 때려주신 것이 아니라, 그래, 내 손과 발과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을 알라. 가장 부끄러운 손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부끄러운 발일 수도 있습니다. 십자가의 대못에 박힌 손, 십자가에 못 박힌 발, 이 대못에 박힌 그 손과 그 발을 보여주시면서 나의 아픔과 나의 모든 것을 보여주시면서 너희는 알아라. 예수 그리스도인 줄 알아라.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알아라. 내가 너희가 따르고 믿었던 그 예수님인 걸 알으라고 말씀하시면서 친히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를 만져보라. 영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도와 같이 나는 지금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시나 그들에게 너무 뭐가 생겼어요? 기쁨이 생겼어요. 너무 기뻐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 너무 그들의 기쁨으로 너무 즐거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고 그럼에도 몰라고 놀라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뭐라고 해요? 여기 먹을 것이 있느냐? 예, 생선 한 구스막 있습니다. 받으시다 카로 잡수시더라. 이 얘기 뭐예요? 먹고 보여주고 만져줘도 못 믿는 사람들에게 옛날 추억을 떠올리는 겁니다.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을 떠올리는 겁니다. 생선을 가져와라. 그래 축복해 주시고 나눠주셨던 거, 생선을 먹었던 거, 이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나인 줄 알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이 사랑, 이 확신, 하나님 요즘에 이 시대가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 의심을 없애주시는 축복, 보고 만져보고 기쁨을 체험케 하시는 은혜의 그 축복을 맛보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 요즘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을 가지 않고 우리가 정말 원하는 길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한 발자국 내디딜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앞에 나왔을 때, 찬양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두 번째 말씀, 세 번째 마지막 말씀이 뭐예요? 믿음의 확신을 주시는 축복입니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은혜 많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찬양 속에 그 찬양이 있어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받은 증거 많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시길 원해요. 옛날의 추억을 생각나게 하시는 세밀하신 예수님. 기쁘지만 의심은 사라졌지만 예수님인 걸 확신하지만 그럼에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옛날 추억을 떠오르고 옛날 은혜를 떠오르게 하면서 세밀하게 생각나게 하시면서 믿음의 확신을 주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께 찬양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믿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 성령이 임마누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할 줄 믿습니다. 지금 서정원이 많은 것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힘들고 어려운 일을 참 많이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중보기도를 부탁하고 뒤에서 기도하고 앞에서 뛰고 협력하면서 이겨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서정원 식구 여러분, 여러분을 볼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지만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만나면서 늘 여러분 부족한 주의 종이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그 좌절과 절망과 두려움과 공포 속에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다시 한번 두려움과 좌절감을 사라지는 축복을 주시고 의심을 없애주시는 축복을 주시고 믿음을 확신을 주시는 축복을 주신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에벤에셀로 인도하신 하나님이 우리 서정원과 성남재단을 인도하시고 여러분을 주님의 품에까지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내가 너와 함께하려고 말씀하신 주님, 내가 너를 도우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서정원과 우리 식구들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믿음의 확신을 주시길 원하고 여러분에게 의심을 없애주시고 두려움과 좌절감이 사라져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 속에서 깊은 잠을 주무시고 소화가 잘 되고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만끽하며 경험하며 기뻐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게 도와주시고 기도하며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이 말씀이, 이 기도가, 이 은혜가 응답되어지며 누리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도 예배위원으로 수고하신 귀한 우리 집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올린 기도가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찬양을 인도하며 또 예배를 수종하며 도왔던 귀한 손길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오늘 시간도 주의 종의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마음이 아픈 자, 몸이 아픈 자, 머리가 아픈 자 모두에게 예수 이름으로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오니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고통을 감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자 있습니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근심과 염려가 있는 자 있습니까? 주님 앞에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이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에 나오지 못한 귀한 우리 사랑하는 서정원의 식구들 예배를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만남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서정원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성남재단 이사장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 원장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을 응답해 주시고 우리 서정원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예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귀한 우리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종을 알지 못하지만 주님 아시죠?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 제목마다 개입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그 응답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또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귀한 사랑하는 우리 서정원 식구들 머리 위에, 또 우리 성남재단 위에, 우리 직원들 가정과 직원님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와 주신 것처럼 오늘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늘 찾아와 주시고 여러분을 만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요. 늘 주님의 사랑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하면서 오늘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